신화 최신 카트 뉴스 13번째 시간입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성실할 줄 몰랐어요. 이번 주의 업데이트 소식 확인해볼게요. 지난주부터 진행된 할로윈 이벤트가 이번 주에도 함께합니다. 먼저 호박캔디 V1 누적 플레이타임 이벤트가 11월 9일까지 진행되는데요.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누적된 플레이타임에 따라서 각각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으로는 독약 유리병 등을 획득할 수 있고요. 플레이타임 24시간을 달성하게 된다면 호박캔디 V1 무제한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독약 유리병에서는 캐릭터, 오라, 고글, 마이룸 등의 아이템이 등장하고요. 독약 유리병을 사용할 때 나오는 독약 보석 88개를 조합하면 레전드 parts V1 무제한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레전드 파츠 획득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벤트에 꼭 참여하는 게 좋겠죠? 근데 왜 하필 88개일까요? 이유를 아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플레이타임 최종 보상인 호박캔디 V1은 레어급 아이템 카트바디로 대마왕, 닥터알, 강시를 방어할 수 있으며 물폭탄은 호박 물폭탄으로 부스터는 호박 부스터로 변경되는 카트바디입니다. 호박 물폭탄은 독성 물폭탄과 같은 효과를 지니고 있고 호박 부스터의 경우에는 황금 부스터 등의 특수 부스터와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11월 2일까지 매일 오후 8시 30분에는 독약 유리병에서 한정 수량 아이템들이 등장하는데요. 박스터 V1, 켈베로스 V1, 바이올린 V1 등이 한정 수량 아이템으로 추가됩니다. 11월 9일까지 2주 동안 출석 체크 미션도 진행됩니다. 출석 체크를 하게 되면 매일 독약 유리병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아이템 팀 배틀을 3회 승리하시면 다음날 업그레이드된 보상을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10월 28일 금요일부터 10월 30일 일요일 3일 동안 매일 오후 8시에 showtime 이벤트를 통해 독약 유리병 5개를 획득할 수 있고요. 1일 퀘스트 그리고 PC방 퀘스트를 통해서도 독약 유리병을 획득할 수 있으니 레전드 parts V1을 포함한 다양한 아이템 획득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립 모드 개인전이 11월 23일까지 오픈됩니다. 그립 모드는 드리프트를 사용할 수 없는 스피드전 모드인데요. 드리프트가 가능하지 않은 점을 제외한다면 기존 스피드전과 모두 동일하다고 합니다. 라인 이해도, exceed 활용 등이 더욱더 부각될 수 있는 그런 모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시청 컨텐츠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준비하세요. 또한 기다리면 열리는 상자가 11월 9일까지 오픈됩니다. 기다리면 열리는 상자는 말 그대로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면 열 수 있는 상자죠. 초록, 파랑, 빨강, 은빛, 금빛 5가지 보물상자 중 하나가 랜덤으로 등장하며 각 상자마다 열리는 데 소요되는 시간과 획득 가능 아이템이 다르다고 합니다. 이번 기다리면 열리는 상자에서는 카본비트 V1, 파이어 마라톤 V1 등의 카트바디와 캐릭터, 펫, 마이룸 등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짧은 업데이트 내용으로 함께했네요. 하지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짧은 업데이트 이후에는 큰 게 오는 경우가 많았으니까 다음 주 업데이트 소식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